안녕하세요. 51일차입니다. 어제는요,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서버가 중간에 뭐 EC2 free tier를 쓰고 있는데 Docker랑 스프링 올라가니까 서버가 자꾸 중간에 죽는 이슈가 있어서요. 그거를 제 글을 찾아보니까 다들 뭐 swap 메모리를 설정해가지고 해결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은 많이 있는데 왜 어떤 케이스에 정확히 그런 게 발생하는지에 대해서는 찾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름 그런 상황을 계속 재현을 해보려고 어저께 시간을 많이 사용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한 번 재현은 성공을 했거든요. 그냥 이제 아파치 벤치마크로 요청을 계속 밀어 넣는 거고, 그래서 뭐 한 건부터 시작해서 1,000건, 10,000건, 막 50,000건 이렇게 밀어 넣어 봤더니 밀어 넣어도 서버가 CPU 뭐 사용량이 그렇게 올라가지도 않고 메모리 사용량에도 변화가 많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그러다가 뭐 뭐야 목록 불러오는데 페이지 사이즈를 엄청 크게 해가지고 반복해서 요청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한번 EC2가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기점으로 이제 로그를 좀 파악하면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완전히 이제 제가 겪었던 상황이랑 동일하진 않지만 약간 이쪽 방향에서 좀 접근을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지점을 하나 찾았던 게 어제의 수확이고요. 그래서 어제 한 4시간 정도? 4시간 좀 넘게 한 것 같은데 이제 서버 한쪽으로 계속 부하 걸면서 이제 다른 쪽에서는 배치 사이즈 좀 찾아보고 했는데 배치 사이즈는 GPT가 주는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좀 안 좋은 코드에서부터 좋은 코드로 바꿔나가는 방향으로 좀 이제 좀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근데 실컷 코드를 쓰고 나서 보니까 GPT가 준 시나리오가 좀 문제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코드만 한번 써본 상황이 된 상태라서 배치 사이즈를 살펴보는 거는 좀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상황에 부딪힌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서버 이슈를 어떻게든 오늘 해결 마무리를 지으려고 해요. 어제 이거 시간을 계속 쓴다고 될 것 같지는 않고 만약에 오늘 또 비슷하게 해서 계속 재현을 할 수 있다고 하면 그 로그를 바탕으로 좀 해결책을 세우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렇게 해결 방법을 정확히 찾지 못하겠다고 하면 운영 서버는 그냥 인터넷에서 있는 대로 swap 메모리를 사용을 해서 안 죽지 않게 서버 안 떨어지게 만들어 놓고요. 개발 서버는 이제 팀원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이슈가 있으면 계속 서버를 죽게 만들어서 이후에 새로 같은 상황이 발생하면 어떻게 대처할지에 대해서 뭐 계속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접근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버 모니터링이라고 해야 되나? 모니터링 방법을 강구하기. 이거랑 서버 죽는 상황, reproduce 다시 만드는 거죠. 다시 만들기. 이거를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들 오늘 화이팅 하시죠.